자, 우리가 이제 원서 접수를 할 때 매우 전략적으로 체크를 해봐야 되는 입시 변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시 변수는요, 상당히 많습니다. 고려해야 될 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뭐 예를 들면 반영 비율에서도 또 반영 지표가 표점을 반영하는지 백분위를 반영하는지 이 디테일하게 들어가기 상당히 많습니다. 자, 정말 정말 많은데 올해의 큰 이슈가 되는 내용들 중심으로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는 지금 언급을 하지 않지만 실제 여러분들이 입시 변수를 고려해야 되는 상황은 상당히 많다. 수시 2월도 봐야 되고요. 여러 가지 변화 사항들, 모집 인원, 군이동까지 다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 대목에서는 그것까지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주요한 입시 변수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다시피 의약학 계열의 전형별 모집 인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시 기준입니다. 의예가 25학년도는 1111명을 모집을 하면서 전년 대비 증가가 192명입니다. 정시 일반입니다. 그리고 정시 지역인재는 364명이면서 전년 대비 139명이어서 토탈 1475명을 모집을 하게 돼서 전년 대비 331명이 늘어났습니다. 이 영향 때문에 전체적인 메디컬도 일반 지역인재 모두 같이 동반 상승했습니다. 자, 권역별로 이 모집 인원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권역별을 일반 전형과 지역 인재를 좀 더 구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영상에서 이 대목을 보는 학생들은 분명 내가 관심 있는 지역들 중심으로 더 좀 지켜볼 걸로 좀 예상이 됩니다. 일반 전형은 지역 권역이어도 모든 학생들이, 전국의 모든 학생들이 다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권역별로 지역 인재는 해당 권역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관심 있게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서울권입니다. 서울권에 이 보시면 제가 표로는 정리했지만 결국 한 줄입니다. 서울권의 수시가 22명이 늘면서 정시가 오히려 좀 줄어서 24명이 줄어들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당연히 지역 인재는 없습니다. 경인 지역까지 지역 인재는 당연히 없습니다. 그래도 경인권은 의대 증원의 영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시가 172명이 늘었고 정시가 129명이 늘어서 의대, 특히 수도권에 관심 있는 학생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은 기회가 왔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방 권역을 한번 권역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원권입니다. 자, 보시면 확실히 지역 인재가 수시에서 정시에서 지금 늘어난 인원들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강원권은 전체적으로 수시가 102명 증가했고 정시가 24명. 아무래도 지역에 있는 이 권역에서는요, 의대 증원을 거의 수시 중심으로 배정을 했고요. 일반과 지역 인재 중에서는 또 지역 인재의 배정을 좀 많이 한 상황입니다. 자, 이게 지금 정시에 관한 이야기니까 정시 기준으로 살펴보시면 정시가 24명이 늘었습니다. 그중에 일반 학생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인원은 12명이고요. 지역 인재는 10명입니다. 자, 그 다음 권으로 부산, 울산, 그 다음에 경남권인 부울경은요, 수시가 204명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정시가 48명입니다. 수시에 비해서 매우 부족하죠. 자, 이마저도 또 보시면 일반은 그래도 20명, 지역인재가 28명으로 48명 대비 일반 전형으로 20명으로 꽤 높은 비율로 배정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권 살펴보시면 수시로 187명을 모집을 하고요. 정시 37명만 모집을 합니다. 앞에서 보는 부울경과 좀 차이가 있죠. 이 정시 37명의 증원 중에 일반이 4명 늘었고요. 지역인재가 33명이 늘어서 대부분 지역인재에 많이 배정을 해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호남권과 제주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남권은 수시가 131명이 늘었고요. 정시가 18명밖에 늘진 않았습니다. 그 18명 중에서도 일반이 3명, 지역인재가 15명이고요. 자, 제주권 수시가 15명이 늘었고 정시가 18명이 늘었습니다. 제주는 아무래도 제한된 자원이다 보니 일반 전형이 오히려 9명 배정을 했고요. 지역인재를 6명 배정을 한 상태입니다. 더 늘어난 인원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충청권입니다. 충청권은 수시가 305명이고요. 정시가 86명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일반 전형이 39명, 지역인재가 47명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부울경과 비슷하게 비교적 지역인재에만 배정을 하지 않고 일반 전형에도 인원을 어느 정도 증가분을 배정을 한 게 눈에 띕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수도권과 또 비수도권으로 이렇게 좀 쭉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자, 눈이 잘 안 들어오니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은 전체적으로 수시가 194명, 정시가 105명이 늘었습니다. 비수도권은 수시가 944명, 정시가 226명, 그리고 그 정시 인원 중에 일반은 87명, 지역은 139명이 늘어났습니다. 자, 제가 앞에서 계속 수시를 함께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시라고 하는 것은요, 결국 수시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학생들이 수시, 정시가 겹치는 건 아니지만 꽤 많은 우수한 학생들 중에서는 역시 수시로 넘어갈 수 있는 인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시가 수시에 비해서 인원은 적지만 수시에서 시원하게 빠진 만큼 정시의 기회는 눈에 보이는 수치보다 더 많은 기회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에게 이해시키게 드리기 위해서 수시 인원이 수도권은 194명이고 비수도권은 943명이 늘었다라고 하는 걸 지금 계속해서 노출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전체적인 수치도 함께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결국 수시와 정시가 함께 증가함으로써 연쇄적인 영향 분명히 있습니다. 의예가 연쇄적으로 이제 이 영향을 주면서 당연히 또 어디에 영향을 미치겠어요? 그 아래 그룹인 치, 한, 약, 수 모두 연쇄적으로 영향을 주겠죠? 또 그러면 그 메디컬까지 영향을 주면 또 어디까지 가겠어요? 또 스카이까지 영향을 주겠습니다. 근데 이게 저 아래 끝까지 가지는 않고요. 이게 그래도 연대, 고대의 하위 학과까지는 충분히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집 인원의 변화도 우리가 유심히 살펴봐야 되는 입시 변수 중에 하나였습니다. 늘어난 인원들만큼 또 유심히 살펴봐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메디컬의 경우 반영하는 이 수능 점수 중에 활용하는 지표가 다릅니다. 표준 점수만을 반영하는 대학도 있는가 하면 대표적으로 서울대죠. 또 서울 주요 학교들 중심으로 표점과 탐구를 변환 표준 점수로 반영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또 지방에 있는 학교들 중심으로는 백분위로만 반영하는 대학들이 있어요. 이 수능 점수는 우리가 계획한 대로 점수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점수가 나온 상황에서 내가 표준 점수 방식이 유리한지, 백분위가 또 유리한지, 또 상황에 따라서는 선택 과목의 유불리가 있기는 하지만 점수가 보정이 됐을 때 백분위를 따라서 아, 요 정도로 내가 보정을 받겠구나라고 하는 것, 또는 상황에 따라서는 표준 점수 대비 변환 표준 점수가 좀 감점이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과연 나에게 유리한 메디컬은 어느 활용 지표를 이용하는 게 더 유리할지도 여유 있게 꼼꼼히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입시 변수, 두 번째 입시 변수 중으로는 여러분이 이 무전공의 변화도 유심히 살펴봐야 됩니다. 수시에서는 생각보다 이 무전공에 대한 관심이 좀 덜했어요. 약간 덜했는데 정시는요, 수시와 다릅니다. 수시는 아무래도 여러분의 생기부를 기반으로 모집을 하게 되고 전공 적합성에 대한 고민들이 분명 자유롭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정시는 이 수능 점수가 너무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점수가 높으면 무전공도 무차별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시에서 관심이 덜했다고 해서 정시에서도 똑같으냐? 그렇지 않습니다. 정시에서도 분명 이게 눈여겨봐야 될 중요한 두 번째 입시 변수입니다.
잘 알고 있다시피 이 무전공에는 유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계를 선택할 수 있는 유형 1이 있고요. 그리고 단과대 내에서 선택을 하게 되는 유형 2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형 1은 색을 구분을 하고 있고요. 어떤 군인지, 어떤 인원을 모집을 하는지, 또 상황에 따라서는 서울대에서 이게 지균만 모집을 하는지, 또 일반 지균 또 분할을 또 하는지 그것도 꼭 살펴봐야 되고요. 공과대학의 광역의 경우만 보더라도 지균으로만 모집을 합니다. 그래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일부 학과에 대한 선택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여기 이 영상에서 지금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은 관심 있으면 타겟 대학을 보고 어디까지 선택이 가능한지 사전에 꼼꼼히 살펴보셔야만 긴박한 정시 원서 쓰는 상황에서 흔들림 없이 정말 예상치 못한 엉뚱한 곳으로 원서를 쓰게 되는 상황이 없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전에 전략을 짤 때는 꼭 체크를 하셔야 될 게 이 무전공에서 선택 가능한 학과들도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네. 자, 연세대의 경우는 지금 상경과 생명과학이 기존에 모집을 안 했는데 새로 모집을 해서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고대 학부대학과 공과대학을 모집을 하는데요. 학부대학은 일반과 교과가 지금 다 모집을 하는데 공과대학의 자유전공의 경우는, 무전공 경우는 교과만 모집을 합니다. 일부 학과 선택이 불가하고요. 서강대는 보시면 인문학 기반, 과학 기반, AI 기반의 자유전공이 유형 1이면서 나군과 다군으로 분할되어 있고요. 기존에 모집이 없었다가 모집이 됩니다. 꼭 확인하셔야 되고, 이렇게 모집 인원이 어디선가 생겼다라고 하는 것은 어디선가 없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면이 있어요. 자유전공이 늘어났지만 한편으로는 이 자유전공의 인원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다른 일반 학과들의 인원들이 줄어서 결국은 거기에도 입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동시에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절대 절대 전년도 입결이 이랬으니 그때 패턴이 이랬으니 이렇게 될 거야 라고 막연하게 지원하면 안 됩니다. 자, 성균관대도 자유전공이 가군에서 110명으로 크게 선발을 합니다. 유형 1입니다. 한양대 인터칼리지 다군에서 60명 모집을 합니다. 이화여대 모집을 유형 1으로 하고요. 중앙대 창의 ICT가 150명 다군에서 유형 2로 모집을 합니다. 자, 경희대 유형 1으로 이 자유전공을 서울과 국제 이 캠퍼스로 나누어서 모집을 하게 되고요. 선택도 역시 서울캠이냐 국제캠이냐로 또 나뉘게 됩니다. 자, 기존에 없던 모집은 제가 다 노란색으로 쭉 바꿔줬습니다. 외대의 경우 유형 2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다른 학교에 비해서 크진 않지만 워낙 세세히 단과 대학별로 덩어리 덩어리로 지금 분할을 하기 때문에 인원이 많진 않습니다. 기존에 모집을 하지 않던 새로운 이러한 무전공 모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립대부터 숙명여대까지도 보시면 유형 1, 2가 구분이 되어 있고요. 기존에 모집하지 않았던 새롭게 모집하는 경우는 다 지금 노란색으로 지금 바꿔놨습니다. 자, 무전공 선발로 분명 타과의 모집 규모가 달라집니다. 네, 그리고 꼭 잘 체크를 해야 되고요. 또 관심 있게 물어보는 게 바로 뭐냐면, 그럼 이 무전공이 과연 어느 정도 위치겠습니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이걸 주목하면 돼요. 그 모집 대학에서의 그 모집하는 이 자유전공, 무전공이 나중에 선택이 어디까지 가능한지가 결국 원서를 쓸 때 비교가 되는 대학의 라인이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어떤 학과도 선택이 다 가능하다라고 하면 그럴수록 그럴수록 예상되는 입결 컷은 올라가게 될 거고요. 또 무조건 선택이 가능한지 아니면 학점이 좋아야만 희망하는 학과에 우선 배정이 되는지에 따라서 결국은 경쟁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최상위 학과보다는 높게 비슷하게 형성되기보다는 좀 아래로 형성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도 확실한 건 이 무전공의 위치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중상 라인에 배치될 것은 상식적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원서 쓸 때 이걸 지금 미리 알 수는 없으니까 원서를 실제로 지원할 때까지 계속해서 유심히 보시면서 이 지원 경향이 어떻게 바뀌는지도 봐야 될 거고, 학생들이 얼마나 더 관심 있게 쏠리는지도, 그리고 배치점들이 어떻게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지도 그날 당일만 볼 게 아니라 나름대로 원서 접수 임박하기 전부터 해서 차근차근 일자별로 변경되는 점수 상황들 한번 보시는 게 최종적으로 지원하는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고 확신을 가지고 지원할 수 있게 됩니다. 꼭 명심하시고 여유 있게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단순한 입결, 과거 입결보다는 분명 어떤 트렌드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선택 가능한 이 기준이 분명히 다를 수 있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흐름을 꼭 체크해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또 하나 크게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이 가산점 여부인데요. 작년 대비 가산점이 상당히 곳곳에 배치가 된 게 눈에 띕니다. 이 가산점은 지금 왜 나온 거예요? 원래 없었던 건 아닙니다. 바로 자연계 학과에 지원하기 위한 과목 지정이 대부분 폐지가 되면서 이 벽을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그 벽을 만들어 놓는 방식이 다 달라요. 학교마다. 뭐 예를 들면 연세대의 경우는 자연계열에 지원하는 과탐 선택자의 가산점을 주고 인문계 선택자의 사탐 가산점을 주는데 어떤 학교의 경우는 자연계 쪽에 넘어가는 것만 가산점을 주고 인문계 쪽은 또 가산점 부여하지 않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한두 개 대학의 느낌만을 가지고 아, 이럴 거다라고 느낌을 갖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이 과탐에 대한 우선 과탐입니다. 과탐의 가산점을 지금 비율별로 또 점수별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보시면 3%가 가장 흔하고요. 좀 더 높다라고 하면 5% 정도 됩니다. 노란색의 두 과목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과 또 똑같은데요. 두 과목을 모두 과탐을 응시해야만 저기에 있는 가산점을 부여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서울시립대의 경우 가산점이 매우 높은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자연계 지원할 때 과탐을 두 과목을 응시하면 7% 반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 정도 점수는요, 아마 과목당 거의 뭐 4점에서 5점 정도의 가산점을 받게 되는 거 아니겠냐라고 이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순천향대는 이 의대 쪽에 과탐을 10% 반영을 하기 때문에 인문계열 학생들이 넘어가기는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자, 경희대 방식, 네, 눈에 띕니다. 경희대는요, 비율이 아니에요. 그냥 한 과목당 4점씩 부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탐 두 과목을 응시한 순간 자연계학과에 지원할 때는 두 과목에 대한 8점을 모든 점수대에서 다 받게 됩니다. 자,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래도 자연계학과에 지원할 때는 과탐이 많기 때문에 과탐이 아닌 학생이 마이너스라고 이해를 해야 되지 가산점을 내가 8점이나 받는구나 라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기 계열로 갈 때에 마이너스 개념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좀 계산이 반대로죠. 여러분이 착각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사탐에 대한 가산점도 네, 정리해 놨습니다. 바로 이제 뭐냐면, 자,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과탐에 대한 가산점은 비교적 많은데 사탐은 없기도 하다고 했습니다. 자, 보시면 연대, 시립대, 동국대, 중앙대, 경희대, 물론 일부인 학과들도 있습니다만 여기는 사탐을 본 학생에 한해서 가산점을 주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퀴즈, 사탐, 과탐 한 과목씩 응시한 학생이라고 하면 결국 어떤 상황이겠어요? 노란색으로 표시한 두 과목을 반드시 응시해야 되는 제약이 없으면 한 과목에 대해서만, 네, 한 과목에 대해서만 가산점을 받게 됩니다. 저랑 친한 선생님이 그 말 하더라고요. 수륙 양용이라고. 그러니까 이쪽 저쪽 넘어갈 때 어떤 극단적인 점수의 혜택 또는 감점은 아니지만 사탐 한 과목을 선택한 자연계 학생이라고 하면은 만약 교차 지원할 때는 거기서도 가산점을 한 반 과목, 그러니까 한 과목, 두 과목, 두 과목이니까 반은 받을 수 있다. 만약 과탐으로 가도 반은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수륙 양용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아무튼 거기에 해당하는 학생이라고 하면 이 부분도 역시 유불리가 어느 정도인지 계산을 하면서 잘 가점, 감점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학에 대한 가산점도요, 보통은 관심이 없는데 이거 정리하면서 같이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앞에 보여드린 대학들보다는 좀 더 낮은 학교들은 수학에 대한 가산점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또 교대의 경우들도 좀 보이는 게 있고, 또 메디컬도 수학에 대한 가산점들, 과목의 지정들이 또 이렇게 가산점들이 또 주어진 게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내가 미적이나 기하를 선택한 학생이다라고 하면 이 점수 라인에 쓸 때 한번 여기 있는 대학들도 가산점을 받게 되는 게 있으니까 한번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탐2도 여전히 소수이긴 하지만 누군가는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서울대, 서강대를 비롯한 이 이스트 계열도 가산점 2 과목이 꽤 높습니다. 그리고 이 메디컬도 보시면 2 과목의 가산점들이 상당히 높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조심해야 될 게 이게 가산점의 비율이 역시 또 반영되는 게 표준 점수 방식인지 백분위 방식인지 또 이 유불리의 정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5%구나 7%구나 그냥 단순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결국은 활용되는 지표에 따라서 반영되는 정도가 좀 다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자, 가산점 부여되는 부분을 좀 정리를 해보면 성적 분포상 자연계열이 여전히 예년만큼 전체적인 점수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이번 시험 여러분 잘 알다시피 국어가 비교적 작년보다는 쉬워요. 네, 어렵게 출제된 게 아니었습니다. 수학은 작년과 비슷하게 출제가 되었어요. 결국 입시를 변별하는 게 국어, 수학 중에 국어, 수학이 둘 다 어려우면 만약 수학을 못 본 학생이 국어를 잘 보면 좀 뭔가 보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또 반대로 국어를 못 보고 수학을 잘하면 또 서로서로 보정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두 과목 중에 특히 국어가 이렇게 힘을 못 쓰는 좀 평이하게 출제될 때는 결국 입시에서는 수학의 영향력이 매우 커집니다. 그래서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국어가 좀 쉽게 나왔고 수학은 예년대로 나왔기 때문에 역시 자연계열 학생들이 유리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건 당연한 상식선에서의 느낌인데요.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예년과 다른 뭐가 하나 변수가 생겼다고요? 바로 가산점에 대한 이 벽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턱대고 자연계는 무조건 교차 지원이 유리해라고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반드시 가산점의 벽이 내가 선택한 선택 과목, 그 탐구 과목이 저쪽의 가산점을 못 받으면 얼만큼의 감점이 되는지도 살펴보시면서 유불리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분명 자연계가 대체로 인문계열보다 높은 점수대를 형성하는 게 전체적으로 맞는 사실이지만 작년과 다르게 가산점이 매우 중요한 변수로 떠올랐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가산점에도 부여 방식이 분명히 다르다고 했습니다.
부여를 하느냐 안 하느냐. 부여를 안 하는 것은 간혹 마이너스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같은 동일 계열로 지원함에도 불구하고 역시 그것조차도 유불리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 부여하는지 부여하지 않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이게 부여할 때 비율로 방식을 적용하는지 아니면 4점을 그냥 얹어주는 방식인지도 역시 크게 좌우될 수 있으니 그 부분도 함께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